오늘?
난 정말 섬세하게 듣고 싶어.
오늘은 우리 그러면 강초반님이 오늘은
강 원장님.
완전 성형외과 전문의처럼 알려주세요.
시작하기.
알겠습니다.
원장님스럽게.
네. 어, 질문 뭐부터? 아니, 왜 안 나와?
디테일하게.
왜, 왜 대본대로 해?
질문, 질문, 이거
아, 진짜.
자랑을 말 못했네.
다시 해야 돼 이거.
네, 여러분, 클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쁜 꽃과 그리고 예쁜 원장님과 잘생긴 원장님과 함께 또 예뻐지는 클로엔 티비를 소희 실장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이 이마 내시경 거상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어, 요게 좀 여러 가지로 불리고 있는데 아, 제가 잘 못 외웠어요.
왜요?
내시경 이마 거상술, 내시경 눈썹 거상술, 이마 내시경 거상술 뭐 이렇게 딴 데서는 부른다고 하는데, 네, 그냥 이마 <laughs> 맞아요.
이마가 들어가는 게 공통적으로. <laughs> 네.
이마 거상과 내시경이 들어가는데 다 달라.
이마.
막 이렇게 막 아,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저희 병원에서는 내시경 이마 거상술 뭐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아, 저희 병원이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서 저희가 첫 번째 영상부터 가슴 수술을 시작해서 다이어트야,
뭐, 어, 필러, 어,
뭐 보톡스, 필러, 아니면 스킨 부스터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아, 여기는 수술을 안 하고 비만약이나 뭐 이런 걸로 유명한 병원인가? 이렇게 하나?
도대체 수술은 하냐? 어.
어, 다들
토닝도, 토닝도.
<laughs>
맞아.
토닝.
아, 토닝.
토닝도 했다.
아, 토닝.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성형외과 전문인데 성형수술을 하는 병원인가 의문을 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가장 핫한 수술부터 설명을 해드리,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성형외과 두 분 전문의 원장님이 이 간단한 삼십 분 걸리는 이 매몰부터 열두 시간이 걸리는 여러 가지 이렇게 복합적으로 하는 안면 거상까지 다양한 수술들이 있는데, 이 저희 병원에 또 이 수술에 대한 자랑거리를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우리 자랑쟁이는 어떤 분이신가요?
자랑쟁이는 제가 또 한번 해볼까요?
아, 강자랑님?
자랑질.
강허세님이세요?
<laughs> 아, 오늘 한번 강자랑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랑님이세요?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기대할게요.
네. 어, 너네는 뭐야 도대체? 뭐 눈도 해, 코도 해, 토닝도 해.
음.
잘하는 게 다인 거야? 아니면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그냥 이것저것 하는 거야?
<laughs> 먹고 살려고 이것저것 다 하니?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뭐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뭐 지역 특성상 어쩔 수 없죠.
음.
저희가 만약에 가슴 안면거상 원하시는 분들만 많다든지 이렇게 된다면 저희도 그렇게 한 곳만 열심히 파서 그렇게 하겠지만, 저희는 어, 지역사회에 또 어, 충실한 또 성형외과가 아니겠습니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찾다 보니까 A부터 G까지 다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제가 잠을 못 자고 저희가 또 밤마다 논문도 보고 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게 저희 병원의 자랑이기도 하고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고요.
뭐 그런다고 뭐 못하냐?
아니요, 다 잘해.
아유, 아니죠.
내가 볼 때 못하는 거라고는
그러진 않아요. 네. <laughs> 키, 키 작은 거밖에 없어요.
맞아요. 우리의 단점은 키가 작거나
갑작스런 키.
어, 기승전 키?
아, 맞아요.
네, 네.
우리 병원의 단점은 키가 작은 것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시면 대부분 눈 상담을 하러 많이 오시잖아요. 실상 나는 매몰하러 왔는데 우리는 절개를 하라고 할 때도 있고, 또 절개만 하러 왔는데 우리는 이마 내시경 거상 수술을 권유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신기하게도 이마 내시경 거상이라고 하면 진짜 큰 수술 같고, 또 한편으로는 거상 수술 비용이 이 절개나 매몰에 비해서 가격 차이도 확연히 많이 나기는 해요.
음.
그래서 부담스럽죠. 그렇게 하면 또 우리가 돈 벌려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하잖아요. 왜 그렇게 하는지. <laughs> 어.
그런 말 할 때 저를 보지 마세요. 정면을 보고 하세요.
어, 알겠어요.
아셨죠? 네. 제가 찔리는 게 아니에요.
정면 보고 말하니까.
오해하실 수 있어.
네.
오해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어.
<laughs>
왜 우리가 굳이, 솔직히 우리도 손이 굳이 하나 더 가는 수술을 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오투버님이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음. 네. 일단 이마 내시경 거상수술이 과연 뭔가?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laughs> 네. 말 그대로 이마를 거상하는 수술이에요. 이마를 위로 들어 올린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는 목적은 눈썹을 위로 올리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옛날에는 이런 수술이 없었냐? 그런 것은 아니고, 예전에는 눈썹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 이제 피부 절개를 해서 수술을 했었어요.
음, 헤어라인이나 막 이런 데?
그래서 뭐 여기 네, 헤어라인을 다 쨘다거나 아니면은 헤어라인 옆쪽만 쨘다거나 뭐 어쨌거나 긴 절개선을 통해 수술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일단 흉터가 많이 남고 수술도 복잡하고 회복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뭐 여러 가지 단점이 있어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하기를 꺼려 하시고 저희도 권하기가 어렵고 그런 수술이었는데, 그렇게 절개를 다 하지 않고 내시경이 들어가는 어, 간단한 절개창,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절개창만 딱딱딱 뚫어가지고 그런 이제 기술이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환자분들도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부담이 적고 많은 병원에서 현재 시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내시경 카메라를 이용한 이마 내시경 거상술은 어떤 고객분들의 케이스, 어떤 분들이 하시는 게 좋은지 알려주세요.
사실 우리가 수술을 하기 전까지는 내 눈썹이 처졌는지 어쩐지 잘 몰라요. 예, 잘 모르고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쌍꺼풀, 상안검 수술을 하고 났더니 인상이 변해진다 이거죠.
싸나워져. 음.
고등학생 친구분들이나 아니면 대학교 그런 친구분들 수술하면 어때요? 이쁘거나 밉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음. 네.
근데 중년 이상에서는 이쁘거나 밉거나 하나가 더 추가돼요. 인상이 버리거나 그런 경우가
음, 맞아.
인상이
생기거든요.
싸나워
그래서
사납다.
보이죠.
음, 싸나워진다는 거죠.
음.
그 이유를 사진을 보면서 부원장님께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음. 사진. 사진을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이 사진이 논문에 나와 있는 사진들이에요. 일 번 첫 번째 환자분 보시면은 피부가 눈 위에 피부가 이제 많이 처져 있죠. 시야가 불편하니까 그럼 이제 눈썹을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눈을 잘 뜨기 위해서 눈썹을 이렇게 위로 치켜 뜨고 있고 이마 주름이 굉장히 심하게 생겨있는 이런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이런 경우에 눈이 잘 안 보이고 답답하니까 흔히 하는 상안검 수술을 하러 왔다. 피부를 다 잘라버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제 갑자기 눈이 엄청 잘 보이게 되는 거죠. 수술하기 전처럼 눈썹을 항상 치켜뜨고 있을 필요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뭐 의도를 하고 하는 게 아니고 자기도 모르게 눈썹이 아래로 축 처지면서 이런 가운데 쌍꺼풀 수술하고 인상 버렸다. 그래서 음,
왜 했니?
사우나, 사우나,
어디서 했니?
왜 했냐?
사우나 가서 꼬마 없는 데 아줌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 위 피부가 너무 많이 처져 있거나 눈썹이 처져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어, 안 하니만 못한 경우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 사진 같은 이게 눈썹을 올리니까 어떤가요? 엄청 시원하고 밝은 인상.
엄청 시원해요.
우리가 쌍꺼풀, 네.
어, 완전 세련돼 보여.
쌍꺼풀만 해서는 얻을 수가 없고 쌍꺼풀과 이마거상을 동시에 해서 이제 이런 인상을 얻게 되는 거죠. 이게 눈이 처져 있는 이런 분들 말고 안검하수가 굉장히 심하신 분, 이런 분들도 이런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수술 방법을 잘 선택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완벽한 설명과 사진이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원장님 사진도 잘 봤고요. 이마 내시경 거기에 대해서 진짜 자세하게, 아주 세밀하게, 꼼꼼하게 누가 들어도 이건 이마 내시경 거상이구나 할 정도로 어, 한번 설명 좀 부탁드려요.
음.
오늘은 어떤 분부터 이 자세한 내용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오늘?
난 정말 섬세하게 듣고 싶어.
오늘은 우리 그러면 강튜버님이 오늘
강 원장님.
완전 성형외과 전문의처럼 알려주세요.
시작하니까
알겠습니다.
원장님스럽게.
네. 어, 질문이 뭔데?
<laughs>
아니, 왜 안 나와?
디테일하게.
왜, 왜 대본대로 해?
질문, 질문.
아, 진짜.
자랑을 말 못했네.
<laughs> 다시 해야 돼 이거.
음. 일단.
<laughs>
자세하게 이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자세하게 순서대로 다 처음부터.
전부 다. 어, 진짜 자세하게.
좀 어려워도 되겠습니까?
원장님스럽게.
어, 일단 <laughs> 프로페셔널하게 하면 또 제가 어, 한번 네.
프로페셔널하게. 강프로님.
<laughs> 뭐 실장님 원하시니까 어, zone of fixation이라거나 이런 이쪽에 이런 부분이 있고, 여기에
아이고.
뭐라고요?
이제 orbital ligament, 그 다음에 어, septal thickening, 이러한 부분들 전부 다 우리가 그 adhesion 다 풀어줘야 돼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런 frontalis와 depressor muscle들, 이런 것들을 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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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 잠깐 중단해주세요. 듣기 싫어졌어.
네, 이럴 줄 알았어.
이거 컨퍼런스 아니냐고, 이거.
예, 예.
아, 이거, 이것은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사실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지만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의미가 없어요.
음, 네, 이, 이건 뛰쳐나가고 싶은.
예.
이거는 저희가 알아야 되는 거고, 네.
음, 다시 한번 쉽게 설명드릴게요.
어, 아, 그냥, 그냥 조금 쉽고 간단하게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세요.
예. 어, 진작에 그렇게 해야지.
내가 알아듣기 쉽게 말이야.
그죠? 예, 예.
<laughs>
갈비 보면은 갈비 안에 딱 붙어 있는 부분 있죠.
어, 네네네네.
예. 우리 이런 머리 이런 것들은 사실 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피부를 당기려고 해도 그 갈비 밑에 딱 붙어 있는 것처럼 골막이라고 하거든요.
음,
이마를 당기고자 할 때는 반드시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 그 갈비살을 잘 발라내야 된다 이거예요. 붙어 있는 부분을 뜯는다. 그래서 얘네들이 어, 잘 올라올 수 있게 어, 이렇게 만드는 게 첫 번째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 우리 이마 근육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얘를 이렇게 올려주는 근육들.
음.
어, 눈썹 위로 치켜 떠볼까요? 네, 이렇게 올려주는 근, 예, 올려주는 근육들.
보톡스 맞을 때 됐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눈썹을 어, 내려주는 근육들. 어, 이렇게 얘네 올려주는 근육과 내려주는 근육이 평형을 이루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내시경으로 보면 도대체 뭘 하냐? 이 내려주는 근육들을 다 잘라줘 버려요. 이렇게 잘라주니까 줄다리기를 하고 있다가 내려주는 근육들이 다 잘라주니까 갑자기 쫙
올라와.
올라가게 되겠네요.
올라가겠죠. 예, 얘네들이 힘이 없어지니까.
네. 음.
그래서 아까 어, 이미 고정된 것들은 다 뜯어주고 이런 근육의 줄다리기도 딱 끊어주니까 저절로 올라가게 됩니다.
사라라. 음.
어, 이게 내시경을 이용한 이마 거상의 원리이고 음. 제가 간단하게 한번 어, 설명드려봤어요.
어, 아주 쏙쏙 이해가 갔어요.
네. 아까처럼 그런 거 어, 자세히 알고 싶으면 제가 아까처럼 어, zone of fixation은 어,
갈비.
아, 네네네네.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진짜 쏙쏙 이해 갔습니다.